1986년 국민연금법이 공포되고 이듬해 국민연금공단이 설립됐습니다. 33년의 역사 속에서 가입자 2,200만 명, 연금수급자 500만 명, 기금 적립액 752조 원의 기금으로 성장했습니다. 국민연금에 대한 기대와 요구가 계속 높아져가는 가운데 대전세종지역본부는 대전과 세종, 충청남북도를 관할하며 국민연금 관리와 서비스 업무를 진행하고 있죠. 오늘 이 시간엔 국민연금공단 김정학 대전세종지역본부장을 모시고 국민연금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평생 월급 국민연금. 저는 대전과 세종 그리고 충청남북도 550만 명의 도민을 위해서 국민연금 가입과 연금 지급을 지원하고 있는 대전 세종지역본부장 김정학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데요. 국민연금이 여러분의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세종으로 자리를 옮긴 대전세종지역본부인데 본부에 대해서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가 금년 11월 1일 세종 사옥으로 대전에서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대전 지역본부와 세종에 있는 세종지사가 합쳐져서 대전 세종지역본부로 새롭게 출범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전과 세종에 계신 시민들을 위해서 저희가 국민연금 업무를 잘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종전에 있던 대전 지역본부는 그 자리에 그대로 서대전 지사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 시민들이 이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도록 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네, 이곳에서 펼치고 있는 국민연금 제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국민연금 제도는 1988년도에 시행이 됐는데요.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대표 소득보장제도입니다. 국민연금 제도는 젊었을 때부터 보험료를 납부했다가 나이가 들어서 소득이 없을 때 연금을 지급함으로써 노후 생활의 안정은 물론 국민 행복에 도움을 주는 그러한 제도입니다.
국민연금에서 이제 하는 가장 큰 업무는 2200만 명의 가입자 지원을 통해서 더 많은 국민이 더 많은 연금을 받도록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500만 명이 넘는 수급자에게 연금을 제때 정확하게 지급을 해서 국민이 만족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국민연금 이용할 때 어려움이 없도록 서비스를 잘 지원하는 것이 저희들의 가장 큰 핵심 업무입니다. 그 외에도 길어진 노후를 위해서 노후준비 서비스라든가 260만 명의 장애인을 위한 복지 서비스, 그리고 기초연금 접수와 상담 업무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1월에 이곳에 본부장님께서 취임을 하셨는데 올해는 특수한 상황이 또 펼쳐졌잖아요. 코로나19라는 변수가 생겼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본부에서는 어떤 사업들을 펼치고 있나요?
예, 저희가 원래 당초에는 대면 활동을 통해서 우리 대전 시민들을 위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준비했었는데요. 코로나19로 이제 비대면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당초 계획했던 것을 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코로나19라는 국가적 위기에 저희 공공기관이 함께하고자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했습니다. 제일 먼저 진천과 아산에 이제 중국 우한 교민이 왔을 때 지역 주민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손세정제, 마스크 등 방역 물품을 기증을 했고요. 화훼 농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저희가 화분을 구입을 해서 장애인 특수학교 그리고 실업계 고등학교에 기증을 했습니다. 나중에 이제 교장 선생님부터 이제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화분을 통해서 장애인들 경우에는 학습 교구로도 활용을 했고 학생들의 정서적 안정에도 크게 기여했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매우 뿌듯했습니다.
이렇게 사회공헌 활동을 다양하게 펼치고 계신데 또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고요.
저희가 충청남북도에 6개 회관이 있습니다. 여기에 입주한 소상공인들의 임대료 인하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6개월간 35%를 지원을 해드려서 총 1,200만 원에 해당되는 임대료 인하를 해드렸습니다. 그 결과 우리 소상공인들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과정에서도 도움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희가 사회공헌 활동을 참 잘하고 있구나 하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제부터는 국민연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볼게요. 네. 이 국민연금 가입자 현황은 지금 어떻게 되나요?
예, 우리 국민연금은 만 18세 이상 60세 미만의 국민이라면 누구나 국민연금에 가입을 해야 됩니다.
지금 8월 말 현재 국민연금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은 총 2,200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성인 남녀 3명 중에 2명은 국민연금에 가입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직장에 다니면 직장 가입자로, 개인이 자영업을 하면 지역 가입자로 이렇게 가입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대전, 세종, 충청권역에도 220만 명이 가입이 돼 있어서 전체 가입자의 약 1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은 소득이 있는 경우에만 이제 당연 가입인데, 그거와 관계없이 내가 국민연금에 가입을 해서 노후 준비를 하겠다 해서 자발적으로 또 가입하신 분이 계신데요. 바로 전업주부나 학생인 경우도 임의 가입으로 가입을 하셔서 가입하신 분들이 약 한 35만 명에 이르고 있고요. 또 60세가 넘어서도 나는 더 많은 연금을 받기 위해서 가입을 연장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을 임의 계속 가입자라고 하는데 이분들도 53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가입하신 분들이 90만 명이 됐다는 것은 국민연금에 대한 신뢰가 그만큼 커졌다는 것을 저희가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에 또 국민연금을 이렇게 믿고 가입해 주시는 우리 대전 시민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가입자분들도 늘어나는 상황에서 이 기금 조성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이 계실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네, 맞습니다. 88년도부터 적립된 기금이 무려 800조 원이 적립이 되어 있습니다. 규모 면에서는 세계 3대 연기금이거든요. 일본과 노르웨이에 이어서 우리가 세계 3대 연기금으로 우뚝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800조 가운데 절반인 404조 원이 운용 수익금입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네. 그리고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가장 높은 수익률을 달성을 했는데요. 11.3%라는 수익률과 연금액으로는 73조 원 수익을 창출을 했습니다. 이 73조 원이라는 금액은 우리나라 무역수지 흑자액의 1.6배에 달하는 굉장히 큰 실적입니다.
국민연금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는 불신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과연 이게 믿을 만한 것인지 우려 섞인 목소리들도 적지가 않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이신가요?
그 국민연금 기금은 우리 국민연금 가입자분들이 납부해 주신 소중한 노후 준비 지원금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운영을 해서 그 연금으로 되돌려 드려야 되는데, 우리 국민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지금은 800조가 적립돼 있지만 내가 받을 나이 때 되면 연금이 소진돼서 못 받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많이 하십니다. 1993년도에 처음으로 그 연금을 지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벌써 27년이 흘렀는데요. 27년 동안 단 한 차례 지급이 중단된 사례가 없습니다.
그리고 외국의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보다 먼저 연금 제도를 도입을 했는데요. 100년이 넘는 세월이 흘러왔습니다만 어느 한 나라도 지급이 중단됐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그만큼 국민연금은 국가가 책임을 지고 운영하는 아주 믿음직한 연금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우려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납부하는 대상은 줄어들고 연금 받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2057년, 앞으로 그러니까 37년 후에는 기금이 이제 소진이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5년마다 재정 계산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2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맡듯이 국민연금 정기검진이라고 하는데요. 경제 변수, 인구 변수, 그리고 제도 변수 등을 고려를 해서 재정 추계를 해가지고 제도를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되겠다는 합리적인 방안을 산출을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해 나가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직한 국민연금 수급자가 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국민연금이 나온 지 30년이 지났는데 벌써 수급자가 이제 500만 명을 돌파했다고 들었습니다.
올해 4월 달에 국민연금 수급자가 처음으로 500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저희가 2003년도에 100만 명을 돌파를 했었고요. 그리고 2016년도에 400만 명을 돌파한 후에 4년 만에 또 500만 명을 돌파를 했는데요. 특히 이 500만 번째 수급자가 우리 대전 시민이었습니다. 제가 대전 지역을 관할하는 본부장으로서 또 굉장히 흐뭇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 제도가 이제 성숙됨에 따라서 연금 수급자 수만 늘어난 것이 아니라 받는 연금액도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최고로 받는 연금액은 220만 원이 탄생을 했고요. 또 부부가 같이 또 연금을 받는 분 중에서는 360만 원을 받는 수급자도 탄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20년 이상 가입하신 분들의 평균 연금액은 93만 원이어서 지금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급자들이 이렇게 국민연금을 매달 꼬박꼬박 받으니까 참 든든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국민연금 덕분에 참 행복하다, 국민연금 덕분에 참 든든하다, 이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직원들과 함께 그 자긍심과 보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국민들이 연금 혜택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혜택을 받는 수급자분들이 500만을 넘어서 더욱 늘어날 전망인데 그만큼 또 국민연금을 받으면 이런 게 좋다, 가입하면 이런 게 좋다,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
그래서 국민연금은 한번 받기 시작하면 평생 동안 받습니다. 그래서 평생 월급 국민연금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두 번째로는 물가가 오르면 오른 만큼 연금액이 인상이 됩니다. 그래서 실질 가치를 보장해주는 아주 좋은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서 2000년도에 처음 연금을 받는 분이 60만 원을 받았는데 지금 현재는 93만 원으로 무려 50% 이상이 연금액이 상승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질 가치를 확보해 주는 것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고요. 세 번째는 낸 돈보다 받는 돈이 더 많이 받습니다. 평균적으로는 2배에서 6배 정도 받는 연금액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국가가 제도를 운영하기 때문에 국가가 지급을 보장하는 가장 든든한 연금 제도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서 이걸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이 국민연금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받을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이 젊었어부터 연금을 꼬박꼬박 매월 납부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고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왜 그러냐면 보험료를 납부한 기간만이 가입기간으로 인정해 주기 때문에 보험료를 성실하게 납부해 주실 것을 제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국민연금 차차차라는 광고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국민연금은 처음 신입사원 때부터 차근차근 납부를 하고 이렇게 매월 납부를 하다 보면 또 차곡차곡 쌓이게 되고 또 62세 됐을 때 차례차례 연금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차차차 기억하시고 부부가 함께 가입을 해서 연금을 받는 건데요. 이것을 이제 연금 맞벌이라고 합니다. 부부가 동시 가입을 해서 연금을 납부를 하시면 나중에 또 함께 연금을 평생 동안 받을 수 있습니다.
수급자도 많이 늘어나고 있을 것 같아요. 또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면서 노년 인구도 많아졌잖아요.
그렇습니다.
이에 대해서 수급자가 계속 늘어날 텐데 이를 대비한 개선 방향은 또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가입자 수는 정점에 달아서 이제 더 이상 늘어나기가 어려운 게 이제 우리나라 인구 구조상의 이제 특징이고요. 반면에 이제 연금을 받는 분들은 계속 많이 늘어납니다. 이를 위해서 그동안 제도 개선을 합리적으로 개선해 왔는데요. 가장 먼저 한 것이 연금 받는 시기를 조정을 했습니다. 처음 제도를 시작했을 때는 60세부터 연금을 받았는데 저희가 이제 5년에 1세씩 연금 받는 시기를 늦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62세에 연금을 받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2033년부터는 65세에 연금을 받게 됩니다. 출생연도로 보면 69년생 이후는 모두 65세에 연금을 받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연금 받는 수준을 지속적으로 좀 조정을 해왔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을 이제 전문 용어로는 소득 대체율이라고 하는데요. 출범할 당시에는 70%였던 것을 이후 조정을 거쳐서 50%, 현재는 44%로 조정이 됐고 이후 2028년부터는 40%로 연금액이 조정이 됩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40년 동안 국민연금 가입 기간 중에 월 평균 소득이 100만 원이었다면 받는 연금액이 월 70만 원에서 현재는 44만 원으로, 이후는 40만 원으로 조정된다는 뜻입니다. 적게 내고 많이 받는 구조를 적정하게 납부하고 적정하게 받는 구조로 연금 제도를 개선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민감하고도 중요한 부분이 납부하는 보험료율이거든요. 현재는 자기 소득의 9%를 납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소득이 만약에 100만 원이라면 9만 원을 납부를 하거든요. 직장 가입자인 경우에는 회사에서 절반을 부담하기 때문에 자기 월급에서는 4만 5천 원을 납부를 하게 되고 개인 가입자는 9만 원을 이렇게 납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 보험료율은 1999년도에 조정된 이후 22년 동안 단 한 차례 조정 없이 그대로 오고 있습니다.
보험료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연금 보험을 내고 싶어도 형편이 여의치 않아서 내지 못하고 있는 영세 사업자나 농업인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분들을 위한 대책은 따로 어떤 게 마련돼 있나요?
두루누리 보험료 지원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그 소규모 영세 사업장인 경우 보험료의 신규 사업장 같은 90%까지 보험료를 지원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고요. 또 우리 대전권역에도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농사나 어업을 하시는 농어업인에게도 월 43,650원의 보험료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도움이 되고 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고요. 크레딧 삼총사라고 해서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거나 일부를 납부를 해도 가입 기간을 인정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군대를 갔다 오면 군복무 크레딧이라고 해가지고 6개월의 가입 기간을 더 늘려드리고요. 또 출산을 한 경우에는 출산 자녀 수에 따라서 최소 18개월부터 50개월까지 가입 기간을 또 인정해주는 그런 또 출산 크레딧 제도가 있고요. 또 실업하시는 분들에게는 구직급여가 지급되지 않습니까? 그 구직급여 중에서 일부를 국민연금 보험료로 25%만 내면 나머지 75%는 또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실업 크레딧 제도가 있습니다. 2022년도부터는 지역가입자를 위한 또 보험료 지원 사업이 또 신규로 실시가 됩니다. 저희가 잘 준비를 해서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가입자의 보험료 지원 사업이 충실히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들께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계신데 또 건강한 노후 생활을 위해서 노후 준비 서비스까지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100세 시대지 않습니까? 이제 그 퇴직 후 60세부터 100세까지 40년 동안 노후 생활을 또 어떻게 하는 거가 건강한 노후 생활을 위해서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체계적인 노후 준비를 위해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노후 준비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4대 영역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재무, 건강, 여가, 대인 관계입니다. 이 네 가지 영역을 골고루 갖춰야지 건강한 노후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저희 국민연금공단에서는 국민연금을 기반으로 하는 재무 서비스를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모든 국민이 무료로 가까운 저희 공단 지사에 방문하시면 이러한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공단에서 지역과 연계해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어떤 활동들이 있을까요?
직원들이 재능 기부를 활용해서 지역과 함께하는 사회공헌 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우리 시설 공무직의 이제 전기, 가스 같은 자격증을 가지신 분들이 독거노인 집을 방문해 가지고 주거 환경을 개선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애 등록 심사 업무를 하는 간호사분들이 계신데요. 이분들의 의학 전문 지식을 활용해 가지고 장애 발달 아동의 심리적인 정서 안정에 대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지역 자활 사업단과 연계해서 번개 세차라고 해가지고 세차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 지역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김정학 대전세종지역본부장은 1988년 국민연금공단에 입사했습니다. 가입자 지원부터 기획과 홍보, 경영혁신 등 다양한 업무를 두루 거치며 공단의 성장과 발전에 기여해왔는데요. 연금 가입 절차를 간소화하며 전국민 연금 시대를 여는 중추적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충북을 관할하고 있는 대전, 세종지역본부 세종콜센터에서는 국민들에게 보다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종 콜센터라고 하는데요. 일반 국민들이 국민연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때 가장 쉽게 가장 먼저 찾는 서비스가 되는데요. 국번 없이 1355로 전화해 주시면 국민연금 가입이라든가 연금 청구, 그리고 각종 증명서 발급 요청을 언제든지 쉽게 편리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전국에 약 400여 명 분들이 상담 직원들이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콜센터의 그 서비스 수준이 아주 뛰어나서 16년 연속 우수 콜센터로 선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코로나19로 어려운 시기에 대면 서비스보다는 비대면 서비스가 늘어나다 보니까 전화 상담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1인당 지금 최소 90건에서 약 한 120건 정도를 매일 상담을 하고 있고요. 한 건당 평균 3분 정도 이렇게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상담하는 내용은 국민연금 가입은 어떻게 하고 나중에 연금은 어떻게 청구를 하는지 이런 부분, 그리고 내가 지금 예상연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내가 납부한 보험료는 얼마나 되는지, 또 가입 내역 같은 것을 많이 상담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이제 개인적인 질문을 조금 드릴게요. 네. 본부장님께서는 30년이 넘게 공단에서 시간을 쏟으셨어요. 이 국민연금 제도가 도입된 초기부터 해오셔서 많은 어려운 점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88년도에 이제 국민연금 제도가 첫 시행됐을 때 처음으로 국민연금을 잘 모르는 국민들에게 가입 안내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95년도에 이제 농어민연금이 또 처음 시행이 됐습니다. 그동안은 이제 사업장 가입자를 이제 지원을 했는데 개인 가입자는 또 처음으로 또 지원을 하게 돼서 이것을 과연 어떻게 가입 신고를 하고 소득 신고를 어떻게 할지 그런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99년도에 드디어 이제 제도 시행 11년 만에 도시지역 자영업자까지 확대를 해서 전 국민으로 확대를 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가 그때 당시 99년도에 일방적으로 신고 권장 소득을 또 하라고 했고, 공급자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일반 국민들이 신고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어서 그 불만을 산 적이 있었는데요. 행정을 할 때는 국민을 존중하는 눈높이에서 국민 중심에서 제도를 합리적으로 개선해야 된다는 것을 많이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저희가 국민연금 제도를 안착시키는데 이러한 관점에서 국민의 그 눈높이에 맞게 제도를 합리적으로 개선해 와가지고 지금 현재 이러한 그 국민이 가장 믿고 의지하는 국민연금 제도로 성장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제 또 본부장님께서는 취임하신 지 이제 1년이 다 되어가고 있어요. 그동안 많은 활동을 해오셨을 텐데 그중에 이것만큼은 정말 잘했다, 이 성과 중에 가장 큰 성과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올해 1월에 제가 이제 대전 세종지역본부장으로 이제 부임을 해서 우리 대전 시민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야심찬 계획을 많이 세웠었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19라는 그 국가적 위기 상황이 발생을 해서 당초 계획대로 진행되지 못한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4월 달에 우리 대전 시민 중에 한 분이 국민연금 수급자 500만 명으로 선정이 돼서 이를 널리 활용해서 홍보를 했다는 점이 이제 가장 인상에 남고요. 그리고 코로나19라는 국가적 위기 상황 속에서 우리 대전 시민들에게 지역사회 활동을 활발하게 했던 점도 의미가 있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항상 국민과 함께하는 그러한 국민연금공단 대전지역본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의미 있는 일들을 많이 해오셨는데 반대로 이건 정말 아쉽다 하는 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제도가 이제 33년이 됐지만 여전히 국민연금에 가입을 했다 하더라도 보험료를 납부를 하지 않거나 또는 소득이 없어서 납부예외 신청하신 분들이 전국적으로 한 434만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국민연금을 가장 필요로 하는 계층임에도 불구하고 국민연금을 아직까지 납부하지 않거나 납부를 또 하더라도 실제 소득보다 또 작게 납부하는 경우가 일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좀 아쉬움이 있는데요. 이러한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을 앞으로 충실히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흔히 우리 생활에서 세 가지 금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첫째는 뭐니 뭐니 해도 황금이고요. 그리고 어제도 내일도 아닌 지금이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연금입니다. 100세 시대 국민이 국민 여러분 곁에서 국민연금 덕분에 참 행복하다, 국민연금 덕분에 참 든든하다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저희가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국민이 행복한 국민 모두의 연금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부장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출산과 고령화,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국민연금공단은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 생활을 마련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급자 500만 시대, 앞으로 국민연금 덕분에 든든하다라는 말을 모두가 할 수 있는 날이 오길 소망해 보겠습니다. 지역의 이슈를 함께 공감해보는 이슈&피플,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